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에 깊은 울림과 새로운 힘을 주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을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삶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역사를 관통하는 하나의 통찰력 있는 격언이 있습니다. 군인들 사이에서 자주 회자되는 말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 말이 우리 신앙의 역사에도 깊이 적용된다고 믿습니다. 그 말은 바로 이것입니다. 강인한 사람들이 좋은 시절을 만들고 좋은 시절은 나약한 사람들을 만들며 나약한 사람들은 다시 어려운 시절을 불러온다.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강인한 사람들이 좋은 시절을 만듭니다. 그 좋은 시절은 다음 세대를 나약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나약한 사람들은 결국 어려운 시절을 초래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흥망성쇠를 설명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교회의 영적 상태와 그 부흥의 역사를 놀랍도록 정확하게 묘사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하셨던 부흥의 시대와 그 중심에 섰던 인물들을 기억합니다. 수많은 기독교 위인들의 전기를 읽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들은 하나같이 강인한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초기 미얀마 선교사였던 아도니람 저드슨 같은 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겪어야 했던 고난은 오늘날 풍요 속에 사는 우리로서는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백 년, 이백 년 전의 선교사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배를 타고 몇 달 혹은 몇 년이 걸려 낯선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수년에 걸쳐 언어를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풍토병과 싸워야 했고 현대적인 의료 혜택 없이 온갖 질병을 맨몸으로 견뎌내야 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핍박받고 죽음의 위협에 시달렸습니다.
언어를 익힌 후에는 다시 수년에 걸쳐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이들이 이름 없는 땅에서 병으로 죽거나 순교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강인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희생과 헌신은 무엇을 낳았습니까? 바로 좋은 시절을 낳았습니다. 복음이 흥왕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아멘.
하지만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평안 속에서 자라난 다음 세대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좋은 시절은 그들을 나약한 사람들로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세대가 바로 그 나약함의 시대를 지나왔다고 믿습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훈련받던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당시 목회 현장에서 가장 인기 있던 목소리들은 빌 하이벨스나 릭 워렌 같은 분들이었습니다. 그 시대의 목회는 마치 마케팅과 같았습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음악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어떤 방식의 설교를 편안하게 느끼는지를 파악해서 그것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앞서간 강인한 믿음의 선조들이 닦아놓은 길 위에서 편안하게 목회했습니다. 이미 복음에 대한 거부감이 적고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던 시대의 열매를 누렸던 것입니다. 그 결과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거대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그 당시 구도자 중심 예배라는 모델이 크게 유행했습니다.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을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 의도는 좋았을지 모르나 그 이면에는 성경이 말하는 진리를 타협하는 경향이 짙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한 명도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는데도 우리는 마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구도자인 것처럼 그들의 비위를 맞추려 했습니다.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그리고 목회적으로 나약한 리더들이 이끌었던 그 시대는 결국 교회에 어려운 시절을 가져왔습니다. 신학교들은 본질을 잃고 다양한 학위 장사에 몰두하기 시작했고, 교회들은 목양보다 거대한 조직을 관리하기 위한 행정가들을 양산했습니다. 복음 사역에 대한 하나님의 소명 의식 없이 그저 안정적인 직업으로서 교회 직원을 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들은 양들을 돌보는 목자가 아니라 염소떼를 관리하는 염소 몰이꾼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나약함이 교회 안팎으로 얼마나 큰 어려움을 초래했는지 우리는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가 그 시대를 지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운 시절이 다시금 강인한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제 세대가 신학교에 다닐 때는 릭 워렌이나 빌 하이벨스의 이름이 가장 많이 들렸다면 오늘날 젊은 신학생들과 목회자들은 존 맥아더나 폴 워셔와 같은 인물들의 이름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분들은 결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메시지를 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타협 없는 진리를 외치는 분들입니다. 오늘날의 젊은 세대는 더 이상 세련된 마케팅 기법을 가르치는 컨퍼런스에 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세퍼드 컨퍼런스나 지쓰리 컨퍼런스처럼 어려운 시절에 반드시 필요한 강인한 진리를 선포하는 곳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려운 시절이 낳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마음에 품고 우리 함께 디모데후서 네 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사역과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는 곧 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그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선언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죽음을 눈앞에 둔 바울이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디모데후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복음의 진리를 보존하고 선포하라. 그리고 둘째, 그 결과로 반드시 따르는 고난을 견뎌내라. 다시 말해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나는 지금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혔고 곧 죽게 될 것이다. 내가 죽거든 너는 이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은 결코 나를 위해 기도해서 내가 풀려나게 해다오라는 요청과 함께 쓰일 수 없는 메시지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안위를 구하지 않습니다. 그는 다음 세대의 사명자에게 믿음의 바통을 넘겨주는 데에만 온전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의 모든 장에서 바울은 이 두 가지 주제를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한 장 십삼 대 십사 절에서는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보존하라는 명령입니다.
두 장 이 절에서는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전수하라는 명령입니다. 세 장 십사 절에서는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말하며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네 장 이 절에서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고 외칩니다. 사도들이 순교하고 신약 성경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던 그 시대에 복음의 미래는 다음 세대가 이 진리를 어떻게 보존하고 선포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동시에 바울은 고난을 견디라고 명령합니다. 한 장 팔 절에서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두 장 삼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합니다. 세 장 십이 절에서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네 장 오 절에서는 너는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두 가지 메시지, 즉 진리 선포와 고난 인내는 오늘날과 같이 교회가 영적 나약함에서 벗어나 강인한 사람들을 필요로 하는 시대에 복음 사역자들을 훈련하는 핵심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첫째, 복음 사역은 엄중한 사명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바울은 디모데와의 개인적인 친밀함을 넘어 하나님의 권위 아래 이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관계 때문에 하는 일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어진 절대적인 명령입니다. 과거 마케팅 중심의 목회가 성행하던 시절에는 이러한 엄중함이 사라졌습니다. 목회는 마치 세일즈나 마케팅처럼 가벼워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한 사람을 부르시는 것은 그를 죽음으로 부르시는 것, 즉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왕국을 위해 생명을 바치라는 부르심이라는 진리가 희석되었습니다.
오늘날 세상과 교회가 길을 잃은 이 시대에 우리는 이 엄중함을 회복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말씀 선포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이 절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우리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우리는 씨이오나 마케터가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의 사역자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임무는 사람들로 하여금 죽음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이 이 직무의 본질입니다. 이를 위해 사람들에게 필요한 유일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학교에서 헬라어와 히브리어를 배우는 이유도, 구약과 신약을 배우는 이유도, 교회사와 조직신학을 배우는 이유도 모두 하나입니다. 바로 성경 말씀을 올바로 이해하고 올바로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부차적입니다. 왜 지금 이 시대의 말씀 선포가 그토록 중요합니까? 삼 절과 사 절이 그 답을 줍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사람들은 왜 조엘 오스틴 같은 번영신학을 가르치는 교회로 몰려갈까요? 왜냐하면 성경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이 바로 그 현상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귀를 즐겁게 해주고 욕망을 채워주는 거짓 스승들을 스스로 찾아 나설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했고 그 예언은 오늘날 그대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경고를 여기에 둔 이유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는 엄중한 사명을 받았다. 하지만 곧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싫어하고 듣기 좋은 거짓말에 귀를 기울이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때 너는 타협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것이다. 적이 타협해서 성장하는 교회를 보며 너도 그들처럼 진리를 조금 깎아내고 싶어질 것이다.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절대 타협하지 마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 절이 그 답입니다. 여기에 바로 강철 척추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다른 사람들이 다 떠나가도 그러나 너는 굳건히 서라는 것입니다. 냉철한 정신을 유지하고 고난을 견디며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완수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강철 척추를 가진 사역자의 모습입니다. 문화가 타협한 교회를 환영하고 칭찬할 때, 세상의 유명인들이 그들을 스튜디오로 초대할 때 우리는 부러워하거나 그 길을 따르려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당신이 세상의 인정을 받을 만큼 충분히 복음을 희석시켰다면 그것은 타협이 아니라 당신의 본 모습을 드러낸 것일 뿐입니다. 차라리 바울처럼 시장 바닥에서 거리에서 예수와 부활을 외치다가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려느냐는 조롱을 듣는 편이 낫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세상의 권력과 인기 앞에 서서 담대하게 외치는 것입니다. 내가 보니 당신들이 섬기는 것들은 헛됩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그분께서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하십니다. 그 말을 하고 다시는 그 자리에 초대받지 못하더라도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단 한 번의 기회를 그렇게 사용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시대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위해 강인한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키시는 기회의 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을 이 시대를 위한 강철 척추를 가진 사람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편안함과 타협의 길을 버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선포하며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그 좁은 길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에게 사도 바울과 같은 담대함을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걸었던 그 강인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세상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다하는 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